하나님 말씀 골로새서 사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제목은 비밀을 나타내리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비밀을 주신다. 여러분 기분 좋죠? 하나님이 비밀을 주신대요. 그런데 하나님이 비밀을 주실 때에 그냥 절대 안 줍니다. 여러분 회사에서도 왔다 갔다 회사의 마당을 밟으면 그 회사 사장님이 여러분 월급 주겠습니까? 절대 안 줍니다. 그 사람 보고 야, 너 마당만 밟냐? 가라. 그렇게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열심히 하면은 와, 너 열심히 하는구나. 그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다 보고 계시다. 사장도 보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다 보고 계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디를 가면은 지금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겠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에 여러분들이 생각과 마음을 모든 거 하나님께로 향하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큰 은혜를 주시고 비밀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일 절에 보니까 상경들아 의와 평강을 종들에게 베풀지니. 할렐루야. 하나님이 종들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제가 언젠가 제가 신학교에 다 공부를 하고 났는데 어떤 목사님이 당신은 주의 종이 아니고 전도사야. 왜? 전도를 많이 하니까 당신은 전도사 사명이 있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 근데 왜 공부를 다 시켰는데 왜 전도사로 끝날까? 물론 전도사로 끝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공부를 엄청 어렵게 일을 했습니다. 입학하고 졸업하고 십팔 년을 걸렸습니다. 왜 그러냐? 제가 삼탈을 했습니다. 왜 그러냐? 아, 신학교를 갔더니 하다 보니까 그때 옛날에는요, 삼십오 년 전에, 삼십 몇 년 전에는요, 옷을 딱 정장을 입어야 돼. 검정 옷 한번 쫙 입고 무릎 밑에 장단지 반, 그렇지 않으면 회색, 그렇지 않으면 하얀색, 아주 그냥 곤색 딱 정해서 입으라고 하고 단정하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그걸 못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왔는데 제가 하나님을 좋아갖고 제가 신학을 했으면은 아, 네, 빨리 고쳤을 것입니다. 그런데 당신은 공부를 하고 신학을 해서 목회길로 가면 연단이 끝인다. 그 얘기가, 그 말이 어떤 목사님이 그렇게 하길래 아, 나 그럼, 그럼 연단 끝이기만 하면 돼.
사명이 뭔지도 모르고 제가 달려들었습니다. 그리고 났더니 제가 굉장히 거기에 적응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제가 문 앞에서 딱 보더니 다른 사람은 다 검정 거 투피스 딱 입었어요. 치마를. 그랬는데 저는 제가 제 멋대로 입고 어떤 날은 입고 가고 어떤 날은 안 입고 가는 것입니다. 제가 생각에 아니 다 검정 옷 입고 쫙 앉아서 게 초상집 같은 거야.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목사님, 왜 꼭 굳이 초상집처럼 입어야 됩니까? 하나님이 만왕의 왕이라며요. 그럼 공주처럼 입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 아주 어? 겸손하, 남들이 볼 때 겸손해 보이고 어, 아주 아, 저분 보니까 목사의 재질이 있구나, 이렇게 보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하다 하다가 또 그날도 저한테 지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아, 당신들은 다 해먹어. 나 안 할란다. 제가 그러고서 제가 그만뒀습니다. 그랬더니 학장님이 저한테 전화 왔어요. 그냥 입고 다니래. 나만 허락한대. 그냥 입고 다니래. 그리고 났는데 제가 않는다고 했습니다. 굉장히 어렵죠. 내가 사명을 가지고 달려들었으면 쉬운데 사명 가지고 달려드는 것이 아니고 내 연단이 끝이기 위해서 갔기 때문에 굉장히 그것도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만뒀습니다. 아, 내가 잘못 들었구나. 난 사명이 아니야. 사명이라면 내가 엄청 즐겁고 행복할 텐데 사명이 아니구나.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그 다음에도 또 그랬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님께서 두 번째도 또 부르셨습니다. 하늘에서 우레같이 저한테 공부하라고 또 했습니다. 그래서 또 하게 됐습니다. 두려워서. 그래서 또 그렇게 또 그만뒀습니다. 그리고 나서 삼 탄 때는 하나님께서 엄청 크게 우레 같은 소리로 꿈으로 막 우다당당 쾅 번개 막 비 오는 날 엄청 번개 심하게 하는 날 봤죠? 일평생 그런 번개 천둥 치는 거를 제가 들어보지를 못했습니다. 우레 같은 소리로 번개 치면서 저한테 또 다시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무서워서 제가 또 다시 삼 탄에서 그러면 내가 이번에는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해야지. 그렇게 해서 하고 났더니 전도사의 사명이 있다 보니까 제가 기가 막히잖아요. 아, 그래. 내가 봐도 목사는 아니야. 내가 봐도 내가 목사 안 되면 개나 소나 다 하겠지. 아, 맞아. 아, 그리고 있다가니 가만 생각해 보니까 그렇게 어렵게 했는데 전도사로 끝이 나? 그러면은 하나님께 기도해봐야 되겠다. 제가 삼 일 작정 기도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냥 기도하는 거하고 작정하는 거 틀립니다. 저는 작정했다면 응답을 거의 다 받았습니다. 작정할 때에 꼭 그날 밤에 마지막에 저한테 꿈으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났더니 하나님께서 저한테 우레 같은 소리로, 제가 이렇게 딱 보니까 목사는 무릎 위에 공중에 떠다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목사는 왜 이렇게 공중에 떠다니지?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우레 같은 소리로 목사들은 하나님의 발등을 밟고 있다 그래요. 하나님의 발등을 밟고 있대요. 그래서 하나님 발 안 보이는데요? 내가 이랬어요. 그랬더니 네가 보이지 않지만은 하나님이 영적으로 하나님의 발등을 밟고 위에 올라서 있게 하셨다 그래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발등을 밟고서 하나님 이런데, 아 그래요. 그래서 그게 영광의 자리다 그래요. 꿈에 영광의 자리인데 내가 올라오라고 안 한 자들도 올라와서 속을 새기는데 너는 왜 안 올라오냐 그러네. 그래서요, 목사가 하나님이 정해지 않았어도 지가 아, 나 목사의 사명인가 봐 하고 고생고생하면은 그게 사명인 줄 알고 와가지고 속을 새기는 거야. 속 새긴다 뜻은 무슨 소리냐? 목회도 안 하고 목사도 안 하고 그냥 목사 이름만 가지고 다니는 것이 하나님이 안타깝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 꿈을 꾸고 제가 아 그럼 목사를 받아야 되겠구나. 그래서 제가 목사를 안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났더니 하나님이 이러는데 하나님께서 저는 개척하고 나서 사람들이 막 몰려드는 것입니다. 환자를. 근데 제가 딱 기도를 했습니다. 신학 처음에 할 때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신학을 하니까 삼탄 할 때 제가 그랬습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 그래요. 능력으로 집사 권사 때 사용을 했는데 목사를 받으니까 능력이 하나도 없대. 아, 능력 없으면 안 되잖아요, 목사가. 그래서 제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그러면 저에게 하나님 약속해 주세요. 왜냐하면은 내가 목사를 되면은 능력으로 사용을 한다면은 제가 목사를 하고 아니면 전 안 하겠습니다. 아, 바로 응답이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꿈으로 이 안진뱅이가 있는데 그 안진뱅이한테 제가 무슨 말을 하느냐?
하나님이 나에게 능력을 주셨는데 당신이 믿으면은 앉은배 일어나. 그러니까 믿겠대. 예수 이름으로 일어날지어다 벌떡 일어난 거예요. 아, 신기하다. 꿈이라도 신기합니다. 그러고 났더니 벙어리한테도 하나님이 나에게 능력을 주셨는데 당신이 믿으면은 말을 열려. 그러니까 그 사람 끄떡끄떡이야. 내가 예수를 명하니 벙어리가 말을 할지어다. 꿈인데도 어떻게 정확하대. 그리고 났더니 그가 입이 열려서 제가 놀라서 깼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에 아 그럼 하겠다. 그리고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작정을 하고 기도를 하고 해보라. 그런 소리로 제가 간증을 했습니다. 이 절에 보니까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기도하고 감사하고 깨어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지 하나님의 전도할 문을 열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이 교회에서, 여러분 교회에서 하나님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그러면서 기도를 해야 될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열어주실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고 여러분들이 전도할 때에 비밀을, 하나님 비밀을 알을 때에 처음 봤는데 그에게 전도를 때에 와, 어떻게 하세요? 할렐루야. 성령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비밀을 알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그러면 내가 마땅히 할 말을 하게 하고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할렐루야. 여러분에게 하나님 말씀을 비밀을 나타내리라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비밀을 나타낸다고 했습니다. 그런 비밀을 나타내서 그 비밀을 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외인에게는 대하여는 지혜로 행하게 하며 세월을 아끼라. 그 외인들에게는 아주 말을 해도 듣지 않는 자들에게는 말을 몇 번 해도 안 들으면은 포기하시라. 여러분과 저와 그리고 또다시 들을 사람한테 말을 하라는 것입니다. 들을 사람한테 할 줄 믿습니다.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을 맛이 나게 하는 것처럼, 제가 음식할 때도요 맛이 없더라고요. 어떤 것이.
왜 맛이 없나 그랬더니 소금을 조금 더 치니까 맛이 엄청나는 것입니다. 야, 소금이 이래서 맛을 내는구나. 그런 것처럼 여러분과 저와 내가 예수의 향기가 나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향기 나서 나가면서 사람들이 아, 저분을 보니까 내가 예수를 믿어야 되겠다. 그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예수를 믿게 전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레위기 십구 장 십삼 절에 너는 내 이웃을 억압하지 말며 착취하지 말며 품꾼의 삯으로 아침까지 밤새도록 네게 두지 말며 너는 기먹는 자들을 저주하지 말며 맹인 앞에서 장애물을 놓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맹인 앞에다 장애물을 놓는다면은 그가 넘어지죠. 그 사람을 넘어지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맹인만 그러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을 넘어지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함께 하면서 붙잡고 나가라 그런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 말씀대로 가는 자는 큰 은혜를 입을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시고 낙심말라, 기도해놓고 낙심하지 말라. 하나님의 때가 되면 다 이룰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말씀을 비유로 항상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의 말씀에 보니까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오로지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그 성경에 보니까 기도해라 기도해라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기도하라 기도하라 하면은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전도서 십 장 십이 절의 말씀에 보니까 지혜와 입의 말들을 은혜로 오나 우매자의 입술은 자기를 삼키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자기를 더 턱을 세우고 자기가 빛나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자는 어디 가면 지혜로운 자는 다 사람이 따라요. 아, 저 사람이 정말 훌륭하구나 그러면서 따르게 되더라. 그런데 보니까 우매자에게는 사람이 따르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열매가 그렇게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우매자가 되지 아니하고 지혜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의 입을 말들의 시작은 우매해요. 우매자는 우매한 말만 시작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매자가 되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의 입의 결말을 심히 미친 것 같다. 여러분, 심히 미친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미치지 않으면은 그렇게 못한다 이 소리요. 그래서 우매자는 정말 그 우매의 말만 하는 것입니다. 우매한 자는 말이 많이 하거니와 사람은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우리 사람은 장래일을 몰라요. 그러나 성령께서 그에게 은혜를 주셔서 성령 충만으로 예언의 은사를 받으면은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은 능력 권능을 받은 자는 앞일을 예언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무당들은 앞일을 절대 몰라요. 지난 것만 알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어야 될 것입니다. 십오 절에 보니까 우매한 자들의 수고가 그들이 했지만은 자신이 피곤할 뿐이다 그랬습니다. 수고는 많이 했어도 피곤할 뿐입니다. 소득이 없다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정말로 피곤치 아니하고 소득도 있으면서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피곤해도 즐겁고 행복하고, 여러분과 저와 봉사를 했는데 전도했는데 가갖고 아 전도했더니 짜증나 피곤해 아이 짜증 그런 사람 봤습니까? 그런데 전도를 하고 나면은 피곤해도 행복하고 또 피곤하지도 않습니다. 그 전에 우리 개척할 때에 암 환자를 제가 기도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를 치료했습니다. 어디 어디냐? 갑상선, 유방, 임파선. 임파선을 퍼지면 죽, 죽는다. 병원에서 그래요. 지금도 그래요. 임파선은 사람이 살 수가 없다. 임파선을 퍼진 사람은 사는 사람 못 봤다고 의사가 그럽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고쳐주셨습니다. 그랬는데 그를 그렇게 피곤하지 않고 와서 막 개척을 공사하는 데 와서 막 일을 하고서 또 저녁에 갈 때 기도해 줬더니 그 이튿날 오늘 올 수 있습니까? 아, 목사님 희한해요. 안 피곤해요. 피곤하지가 않아요. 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하나님 하시는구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하신다 그랬습니다. 에베소 육 장 구 절에 말씀해 보니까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엄을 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성전을 하늘에 계심을 그에게서 사람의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외모로 보지 않고 그의 마음의 속을 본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외모를 본다면은요 정말로 끝도 끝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 속을 보면은 정말 진국이 사람이 많이 있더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그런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진국이 되어야 돼. 아, 진리 속에 쏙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진리 오면은 진리가 곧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복음 오면 예수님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면 예수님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 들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에베소 육 장 십팔 절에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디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여러분 기도할 때 성령 안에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을 받고 성령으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깨어있고 구하기를 항상 힘쓰면서 여러 성도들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을 위해서. 어떤 사람은 그래요. 아, 목사님, 난 남의 기도니까 피곤해요. 내 기도만 할래요. 이런 사람 제가 봤어요. 그런데 그는 그것도 들어주시겠지만은 그런다면은 예수님이 어떻겠습니까? 너는 욕심장이다. 예수님이 그럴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기도를 성도들 이 사람 저 사람 기도하다 보면 어떤 때는 우리 아들 딸을 안 할 적이 많, 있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집에 가보니까 안 했어. 아이고, 주의 아버지, 제가 하다 보니까 시간은 가고 아들 딸은 안 하고 왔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는 것입니다. 십구 절에 보니까 또 나를 위해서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하나님, 주의 종들은 이 기도를 꼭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말씀을 주시옵소서. 제가 말씀 달라고 기도했더니 강대상에서 이렇게 강대상 앞에서 옛날에 제가 신학 공부할 때 기도했더니 강단에서 두루마기가 나와서 두루룩 환상으로 나와서 내 가슴으로 쏙 들어가는 거예요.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두루마기가 나와서 여기로 으로 들어가냐고. 와, 신기하더라고요. 그리고 났더니 그대로 말씀이 깨달음이 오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을 들으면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성령께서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성령님을 의지해서 나갈 때 성령님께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나를 입을 열어서 복음의 비밀을 담대하게 전하게 하옵소서. 기도합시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주신다 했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으로 나로 이 일을 당연히 할 말을 담대하게 전하게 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담대하게 전해야 될 것입니다. 담대하게 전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가면은 하나님이 큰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에베소 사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라. 여러분, 더러운 말을 입 밖에 내지 맙시다. 오직 덕을 세우는 데만 힘씁시다. 이 말씀을 듣고 보고 깨달으면서 이렇게 연속했던 사람도 아, 그랬지. 하나님이 더러운 말을 하지 말라겠지. 아, 내가 안 해야지. 내가 그렇게 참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나도 모르게 고쳐지더라. 할렐루야. 그랬습니다. 삼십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성령으로 근심하게 하지 말라. 여러분, 성령님의 근심하게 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가면 나가면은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갑시다. 그럴 때 하나님이 모든 은혜를 내려주실 것입니다. 에베소 오 장 십오 절에 보니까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지혜롭게 하라. 그 사랑에서 말을 후다닥닥 뱉지 말고 생각을 해서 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이 나라가 나라에서 파견을 나갔잖아요. 그러면 그들이 가서 후다닥닥 하지 않습니다. 다 적어갖고 가서 생각을 하고 생각을 하고 대통령들도 어디 가서 말할 때에 적어갖고 가서 생각을 하고 생각을 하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잘해라 그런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잘할 때에 우리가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말고, 여러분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지혜로운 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 헤아려서 주님의 뜻을 찾아갑시다. 그럴 때에 아, 주님이 이걸 좋아하시지. 그래서 오직 성령으로 충만으로 나갈 때에 여러분이 이겨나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예수 그리스도로 이겨나갈 때에 하나님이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베드로 전서 삼 장 십이 절의 말씀에 오니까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할렐루야. 여러분 마음속에 주님을 주인으로 삼아서 거룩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대통령 아들이 어디 가서 나 대통령 아들이야 하고 지멋대로 해봐요. 대통령 용익입니다. 그런데 나는 대통령 아들이니까 내가 조심해야지. 아, 그러면 서로가 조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니 우리가 서로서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일을 우리가 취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여러분과 저와 저 천국의 소망을 두고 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영광 돌릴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으셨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